네, 후보님 수고 많으십니다. 간단간단하게 좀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인사 말씀해 주신 거 보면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임명된다면 엄정 중립하게 공정하게 관리하겠다. 누구나가 아마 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당연하다고 생각되고, 또 하나는 국민의 알 권리가 충실하게 보장되도록 하겠다는 것. 또 하나는 유권자의 참정권 보장을 어쨌든 적극적으로 개선하시겠다라고 하는, 아마 이제 선관위원이 되시거나 또는 선거관리위원장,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몸을 담고 계신 분들은 이것이 아마 대개는 다 주요한 목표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관련해서 몇 가지 좀 질의드리겠습니다. 장애인 참정권 관련한 사항입니다.
네.
이게 이제 공직선거법상 공보물 매수가 대통령 선거는 16면, 총선은 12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한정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정보는 사실 상당히 좀 제한된 상태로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일반 활자를 점자로 변환하게 되면은 분량이 3배로 좀 늘어나게 되거든요.
네.
늘어나게 되는데 면수는 정해져 있고 하다 보니 공약 전체를 다 알려드리기보다는 사실 대개 장애인 복지 공약만을 추려서 그 면수에 맞게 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근데 그래야 되는 건가? 이분이 시각장애인이라고 나는 그 정보만 얻어야 되는 건가? 그건 아닐 것 같아요. 대통령으로 나오거나 또는 총선 후보로 나온 사람이 우리 지역을 위해서 또는 전체적인 대한민국을 위해서 무엇을 하겠다고 하는 건지를 좀 알 수 있어야 되지 않나 싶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은 너무 그렇게 칼을 이렇게 끊듯이 할 것은 아니라 실질적으로 그들에게 적정한 정보를 제공해주기 위해서 필요한 면이라고 하면 유연성 있게 좀 조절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그동안 예산 문제나 여러 현실적 제약 등 때문에 그렇게 그 현실적인 방안의 하나로서 그렇게 해왔던 것 같은데요. 이제 우리 사회도 많이 발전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무슨 현실적 제약 이런 것보다는 정말 참정권을 보장할 수 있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검토가 좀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난 지방선거 때도 그랬는데 이번 총선에서도 점자 공보물의 오타 문제가 계속 지적이 또 좀 되고 있어서 이 점자 공보물 제작업체 전화번호, 제작업체명, 전화번호 같은 걸 좀 표기하게 해서 이런 문제를 좀 제기할 수 있게 하자라고 하는 것도 있었습니다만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것도 역시 그렇게 크게 뭘 바꾸거나 하는 사항은 아닌데 이런 것들은 바로 개선이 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총선 개표 방송 경우에도 수어 통역은 또 제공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국민적 관심사가 있는 것에 대해서는 이번에 우리가 그 코로나19 상황에서 사실 국민들 누구나가 다 정은경 질병청장 옆에서 수어 통역을 하는 사람들 또는 뭐 총리건 그 재난관리본부에서 나와서 얘기를 하는 모든 사람 옆에 수어 통역이 옆에서 진행되는 것에 대해서 아마 또 다른 느낌들을 많이 받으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굉장히 국민들이 그러면 아, 이 공적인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것에 있어서 수어 통역이 제공되는 것이 지금 벌써 올해 우리가 업그레이드가 된 상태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돌아오는 선거가 있게 되면은 반드시 그런 수어 통역 같은 것들이 좀 제공될 수 있게 하는 것, 이런 것도 미리 좀 검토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깊이 공감합니다. 네.
또 하나가 저희가 이거 계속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선관위가. 그러니까 이번 이제 총선 과정에서 투표소가 1층이거나 또는 승강기 등이 설치된 투표소가 2018년에 비해서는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장애인 유권자가 접근하기 어려운 투표소가 사전 투표소는 228개, 선거 당일날은 122개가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뭐 점자 블록이 없는 투표소의 경우에 사실 헤매시는 경우도 좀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조금 더 꼼꼼하게 미리 그 지역 선관위에다가 그런 지침들을 정확하게 내려서 사전에 다 체크를 좀 해서 실제 장애인분들이 불편하지 아니하게 본인의 참정권을 좀 배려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네. 당사자 단체와도 협조를 구하고 협의를 하고 하여서 좀 더 세심한 방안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고요. 또 하나가 제가 지난번 사실 국감 때 저기 선관위 우리 사무총장님께도 질의를 한 부분인데요. 선거사무관계자의 고용보험, 산재보험료 지급 관련한 부분입니다. 이게 그냥 그 선관위에서는 사실 고용보험, 산재보험은 일용직 근로자도 당연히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되는 상황인데 선관위는 개별 후보 사무소에만 맡겨놓고 있어서 사실 국가적으로 실시하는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올해 같은 경우에 고용보험, 산재보험 가입 현황이 한 총선에서 18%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예.
근데 사망사고도 있었고요.
네.
폭행사고도 있었고 큰 사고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그렇게 알아서 하라고 하는 것은 좀 아닌 것 같고요. 선거사무소 보험 문제는 개별적으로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중앙선관위 차원에서 등록된 모든 선거사무원이 자동으로 고용보험과 산재보험에 가입될 수 있도록 제도 개선이 필요하고요. 또 하나는 이제 장애인 활동보조인의 경우에는 활동보조인의 인건비는 사실 그 장애인 후보가 얻은 득표수와 관계없이 모두 보존을 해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거사무 관계자들에 대한 것도 고용산재보험 가입비용 또한 만약 예를 들어서 후보자 보고 또 다 하라고 하면 그 사실 금액은 그렇게 크지는 않으나 선거 비용 자체를 보존받지 못하는 분들이 있으면 또 그 부분이 나중에 쟁송의 대상이 또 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것은 득표수와 상관없이 보장을 할 수 있도록 예산 배정이 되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답변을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충분히 공감하고요. 뭐 입법이 필요하면 그와 관련한 이제 선관위의 의견 등도 적극적으로 고려를 하고 선관위 자체 내 사무 개선으로 할 수 있는 것이라면 적극적으로 반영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